안녕하세요, PrimmCoffee입니다. 오늘은 웨스커의 간단한 스킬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의 영상에서는 첫 번째로 판자 낚시 그리고 리바운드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내용인 판자 낚시는 이제 플레이 도중에 판자가 내려진 후에 서로가 대치 상황일 때 사용할 수 있는데요. 먼저 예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Playtime is over.
웨스커의 우클릭과 그리고 판자를 부수는 모션입니다. 평소에 우클릭과 판자 부수는 모션에 집중하지 않은 생존자들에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되는데요. 하지만 간혹 해당 기술이 먹히지 않는 생존자들이 있다 하더라도 선택지에서 우위를 가져갈 수 있는데요. 현재 장소에서 생존자의 발을 묶을 수 있고 이미 차징된 스킬로 판자를 넘거나 판자를 부수며 거리를 좀 더 좁힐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알려드릴 기술은 리바운드라는 기술인데요. 해당 기술은 첫 번째 토큰으로 오브젝트에 부딪힌 후에 두 번째 토큰으로 상대방을 제압하는 기술인데요. 웨스커가 스킬을 차징 중에 이동 속도가 느려지는 점 때문에 생존자가 도망갈 수 있는 시간을 없애줄 수 있는 기술입니다. 리바운드 사용 시에 플레이어가 사용해야 하는 command가 있는데요. 차징을 하는 도중에는 생존자가 리바운드를 사용했을 때 맞출 수 있는 적절한 거리를 유지시켜주며 차징이 완료됐다면 오브젝트로 시선을 고정시킨 후에 1차 토큰을 사용함과 동시에 자신이 이동하려는 방향으로 방향키를 눌러줍니다. 1차 토큰을 사용해서 성공적으로 오브젝트에 부딪혔다면 방향키를 누르고 있음과 동시에 마우스를 생존자 방향으로 회전시켜 두 번째 토큰을 사용해주면 성공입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이고 해당 영상의 기술이나 아니면 다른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이나 라이브 스트리밍에서 질문해주시면 언제든지 답변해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다양한 강의로 찾아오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바이바이.